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투데이입니다.
정부가 밥상 물가 안정을 위해 쇠고기와 닭고기 등 수입 축산물 일부에 무관세를 적용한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에 국내 축산단체들은 정부가 물가 안정을 명목으로 농가의 생존권을 외면하고 있다며 이번 조치가 전면 철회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호철 기자가 전합니다.
정부가 민생물가 안정을 위해 수입 축산물 일부에 무관세를 적용하기로 하자 축산농가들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축산단체들은 11일 서울 용산 전쟁기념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무관세 조치를 즉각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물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희 축산농가들의 민생을 살피지 않는 무분별한 수입은 저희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지난 8일 정부는 대통령 주재로 제1차 비상경제민생회의를 열고 물가 부담을 낮추기 위한 민생 안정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생활물가 안정을 위해 적극적인 수급 관리는 물론 해외 수입을 과감히 확대하고 농축수산물 할인 지원을 대폭 늘려야 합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올해 말까지 외국산 쇠고기 10만 톤, 닭고기 8만 2,500톤에 무관세를 적용하고 돼지고기는 기존 무관세 할당 물량에 삼겹살 2만 톤을 추가 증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축산단체들은 정부의 이번 조치가 국내 축산물의 가격 하락을 촉발할 것이라며 생산비로 씨름하고 있는 축산농가에 어려움이 가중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러며 무관세 수입을 강행할 경우 강력한 대정부 투쟁이 이어질 수 있다고 알렸습니다.
만일 우리의 정당한 요구를 묵살하고 축산물 무관세 수입을 강행한다면 전국의 축산 농민들과 230만 농업인들의 연대 속 맹렬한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임을 경고하는 바이다.
이날 기자회견에선 축산물뿐만 아니라 농산물의 해외 수입 확대 조치에 대한 비판도 나왔습니다. 정부의 민생안정 방안에는 마늘 양파의 저율 관세 적용 물량인 TRQ의 도입도 포함돼 있습니다. 한국농축산연합회는 수입 농산물의 관세를 인하해 물가 안정을 꾀할 것이 아니라 국산 농산물 가격 지원을 통한 물가 안정 정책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고물가로 인해 민생 안정을 목적으로 시장에서 식료품 가격을 낮추려면 차라리 우리 농수산물을 지원해서 가격을 낮추는 대책을 수립하는 것이 정부가 해야 하는 올바른 정책이라는 것을 왜 모르는 것입니까?
물가 안정이라는 명목으로 농민들의 피해가 커지지 않도록 정부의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NBS 이호철입니다.